한글로만 봐서는 대체 어딘지 알 수 없는 단어. 이것들 모두 지명입니다. 안녕하시하! 버추얼 크리에이터 시하입니다. 작년 말에 다뤘던 한자로 된 나라 이름 기억하고 계신가요? 이번에는 나라를 넘어서 한자로 된 도시 이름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 여기서 애초에 한자로 된 한국, 일본, 중국과 같은 한자 문화권 도시 이름은 제외할게요. 제가 삼 년 전에 미국의 한자 표기를 설명할 때 같이 얘기했던 게 있을 겁니다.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라는 가사가 있잖아요. 그 나성이 바로 엘에이입니다. 오늘은 이 같은 외국 도시들의 한자 표기를 세 타입으로 나눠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일! 해외 도시 이름을 한자로 바꾸는 건 주로 중국이거든요. 그래서 중국어 발음을 해야 그 도시의 이름이 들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첫 번째, 륜돈. 자, 한글로만 보고서는 이게 대체 어디인지 모르시겠죠? 한자로 바꾸면 이렇습니다. 자, 이거를 중국어로 발음하면 어떻게 될까요? 들어볼까요?
伦敦、
좀 들리시죠? 자, 요거는 영국의 런던을 말하는 겁니다. 륜돈, 런던. 좀 비슷한 느낌이 드시죠? 자, 이어서 두 번째 갑니다. 자, 이거는 뭐라고 읽냐면요, 뉴욕이라고 읽습니다. 이거를 중국어 발음으로 하면요,
纽约、
들리시나요? 자, 요거는 미국의 최대 도시 뉴욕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미국의 도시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요거 화성돈이라고 하는데요. 자, 과연 어디일까요? 중국어 발음을 한번 들어볼까요?
华盛顿、
대충 어딘지 아셨죠? 자, 요거는 미국의 수도 워싱턴입니다. 워싱턴 디씨 할 때 그 워싱턴이고요. 자, 이어서 다음 도시 이름은 요겁니다. 라마라고 읽는데요. 자, 이거는 중국어로 어떻게 발음할까요?
罗马、
자, 들리셨죠? 바로 이탈리아의 수도 로마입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거. 자, 이거는 좀 한자가 어려워 보이죠? 자, 요거는 실니라고 읽는데요. 자, 이걸 중국어로 발음하면요.
悉尼、
자, 들리셨나요? 자, 이거는 호주의 시드니를 말하는 겁니다. 자, 시드니의 드가 약간 좀 안 들리다시피 해가지고 그거를 반영해가지고 실니로 이렇게 표기를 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요거 다륜다라고 읽는데요. 자, 요거를, 자, 이걸 중국어 발음으로 들으면요.
多伦多、
들리셨죠? 캐나다의 토론토를 말하는 겁니다. 이런 도시 이름 같은 경우에는 따로 뜻을 고려하지 않고 그냥 소리만 빌려서 쓴 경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타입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레벨 이!
지금까지는 맛보기였습니다. 이제 뜻글자인 한자의 특성을 제대로 살린 도시 이름이 나옵니다. 보실까요? 자, 요거는 검교라고 있습니다. 자, 검교, 얼추 중국에 있을 법한 그런 지명일 것 같지만은 사실은 아닙니다. 요거는 영국의 케임브리지를 한자로 표기한 겁니다. 케임브리지의 케임을 검으로, 그리고 브릿지를 이제 다리라는 뜻이니까 다리 교자로 뜻을 빌려서 쓴 거죠. 이거는 실제로 중국에서 사용하는 표기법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요것도 영국의 지명을 빌려서 쓴 겁니다. 요거 우진군이라고 읽거든요. 이거 뭔가 우리나라에 있을 법한 지명 같지 않나요? 우진군, 우진군, 경북 우진군, 아, 그건 울진군이지? <laughs> 자, 요거는요, 영국의 옥스퍼드셔를 표기한 겁니다. 자, 요거 옥스포드셔가 각각 하나씩 한번 풀어서 보면요, 옥스는요 물소라는 뜻이기 때문에 소오자를 빌려 썼고요. 자, 그리고 포드는요 여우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제 나루 진자를 빌려서 쓴 거고, 셔 같은 경우에는요 영국의 주에 해당하는 행정구역인데 요거를 어, 골군자로 빌려서 썼습니다. 그래서 우진군이 됐는데요. 자, 이것도 실제로 중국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좀 특징적이죠. 부활절도. 뭐 부활절과 관련된 섬이라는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 자, 여기서 벌써 짐작이 가신 분이 계시다면은 여러분들은 천재이신 겁니다. 자, 요거는요 칠레에 있는 이스터 섬을 말하는 겁니다. 이것도 이제 유래에서 이제 비롯된 그 이름이긴 한데요. 천칠백이십이 년 사월 오일 부활절에 섬을 발견했다는 뜻으로 붙여진 이름인데 그 유래 그대로 반영한 한자 표기가 되겠습니다. 실제 중국에서도 이렇게 부활절도라고 하면은 통합니다. 자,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요번에는 성림이라는 한자 표기가 나왔는데요. 자, 과연 어떤 곳을 뜻하는 걸까요? 자, 힌트를 드리자면은 미국 서부에 있는 곳인데요. 자, 짐작이 가셨나요? 정답은요, 헐리우드입니다. 자, 이 한자 표기는요, 일본식 표기거든요. 근데 여러분, 뭔가 느낌이 좀 이상하지 않으셨나요? 자, 원래 호랑 가시나무를 뜻하는 헐리를 성스럽다는 뜻의 홀리로 잘못 이해해가지고 쓴 명칭이거든요.
이거 이렇게 쓰면 안, 안 되는 건데 이게 시간이 지나서 이게 <laughs> 그냥 그대로 굳혀진 거예요. 자, 참고로 중국에서는요, 헐리우드라는 그 발음 그대로 차용을 해가지고 하오라이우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거 보여드릴게요. 성항이라고 하는데요. 뭐 별이 가득한 항구 도시인가? 라는 그런 느낌이 들 텐데, 자, 여기는요 싱가포르를 말합니다. 뭐 나라이긴 한데 도시국가이기 때문에 요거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 자, 옛날 중국식 표기가 성가파라고 하거든요. 싱가포르를. 여기에다가 항구 도시의 항을 붙인 명칭이 이 성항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지금은요, 싱가포르를 신가파라고 표기하고 신자포라고 발음을 한다고 합니다. 레벨 쓰리. 자, 경우에 따라서 한 개의 지명에 여러 가지 한자 표기를 사용하는 경우도 뭐 많이 있긴 한데요. 그 중에 한 가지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이 표기, 상항이라고 부르는데요. 자, 어떤 도시일까요? 참고로 미국에 있는 도시입니다. 자, 정답은요, 샌프란시스코입니다. 자, 이 샌프란시스코의 샌을 먼저 딴 다음에 이제 항구 도시의 항을 붙인 명칭이 되거든요. 그래서 상항이 된 거예요. 자, 이거는 일본식 한자 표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중국에서는 어떻게 표기를 할까 좀 궁금해 하실 텐데, 자, 정식으로 음차 표기를 했었을 경우에는요, 좀 길어지는데요. 성불랑서사과라고 쓰고 중국식 발음으로 쓰면요,
圣弗朗西斯科。
좀 비슷하게 들리죠? 샌프란시스코하고요. 자, 참고로 샌프란시스코를 실제 중국에서는 이 성불랑서사과라고 쓰지는 않고 좀 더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도 두 가지로 나뉘어지더라고요. 자, 먼저 첫 번째로 바로 요겁니다. 삼 번시라고 하는데요. 자, 요거는요, 중국 광둥어를 사용하는 지역에서 쓰는 표기법이라고 하는데요. 광둥어로 이렇게 삼 번시를 발음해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三藩市。
자, 샌프란시스코에서 샌프란시까지 들리시죠? 자, 그리고 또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구금산이라고 하는데요. 자, 중국어 발음으로 들으면 어떨까요?
旧金山。
전혀 샌프란시스코하고 전혀 매치가 안 되죠. 자, 이게 중국 대륙 내에서 쓰는 일반적인 표기인데요. 자, 십구 세기에 캘리포니아에서 골드러시, 즉 금캐기 열풍이 일었을 때 수백 명의 중국인들이 황금 채굴을 위해서 모여들면서 이 샌프란시스코에 지은 이름이라고 합니다. 자, 참고로 그 다음으로 골드러시가 터진 호주의 멜버른은요, 신금산으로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한자로 표기된 해외 도시 이름에 대해서 확인해봤습니다. 나라 이름보다 뜻을 빌린 비중이 꽤나 높은데요. 나중에 중국어를 배우실 때 이 점을 꼭 주의해서 공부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한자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요, 언제든지 채널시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레벨업 한자력을 통해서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한자력을 높여 봅시다. 안녕. 하늘의 어학과 문화를 재밌게 전해드리는 채널시하, 다양한 플랫폼에서 다채로운 콘텐츠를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